말씀의실재 4월 7일 주일 왕족의 자손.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계시록 5장 10절 말씀. 성경 전체에서 아브라함이 왕으로 언급된 적이 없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7장 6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같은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신약에 오면 요한계시록 1장 5절로 6절에서 주님의 속량 사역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씻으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영광스러운 진리를 계시해 줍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우리는 왕족의 유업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삶의 영역들에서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임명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왕이라는 의식을 갖기 원하실 뿐만 아니라 왕이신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왕과 제사장 삼으신 것처럼 당신 역시 왕을 재생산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왕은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며 다스립니다. 왕족의 자손으로서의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왕족의 혈통에 속하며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여 아버지의 뜻, 계획, 목적을 열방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웁니다. 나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과 말씀으로 모든 상황을 왕처럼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4월 7일 주일 왕족의 자손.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계시록 5장 10절 말씀. 성경 전체에서 아브라함이 왕으로 언급된 적이 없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7장 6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같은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신약에 오면 요한계시록 1장 5절로 6절에서 주님의 속량 사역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씻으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영광스러운 진리를 계시해 줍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우리는 왕족의 유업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삶의 영역들에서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임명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왕이라는 의식을 갖기 원하실 뿐만 아니라 왕이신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왕과 제사장 삼으신 것처럼 당신 역시 왕을 재생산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왕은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며 다스립니다. 왕족의 자손으로서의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왕족의 혈통에 속하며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여 아버지의 뜻, 계획, 목적을 열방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웁니다. 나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과 말씀으로 모든 상황을 왕처럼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4월 7일 주일 왕족의 자손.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하더라. 계시록 5장 10절 말씀. 성경 전체에서 아브라함이 왕으로 언급된 적이 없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7장 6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같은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신약에 오면 요한계시록 1장 5절로 6절에서 주님의 속량 사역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씻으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영광스러운 진리를 계시해 줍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우리는 왕족의 유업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삶의 영역들에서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임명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왕이라는 의식을 갖기 원하실 뿐만 아니라 왕이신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왕과 제사장 삼으신 것처럼 당신 역시 왕을 재생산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왕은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며 다스립니다. 왕족의 자손으로서의 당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왕족의 혈통에 속하며 법령과 선언문을 발표하여 아버지의 뜻, 계획, 목적을 열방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웁니다. 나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과 말씀으로 모든 상황을 왕처럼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